여보세요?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갑자기 사라지셔서 놀랐습니다. 설마 놈들에게 잡히신 건가 하고요. 옷이 안 젖은 것을 보니 그 걱정은 안 해도 되겠군요. 다행입니다. 하지만 이렇게까지 다들 진심이실 줄은 몰랐습니다. 그렇게나 이기고 싶은 걸까요? 이... 이 대격돌, 미러시티 한여름의 물총 서바이벌 대회에서요. 사실 처음에는 그냥 물총 대회라고만 생각했습니다만 여행자분들이 이 이벤트에 임하는 자세를 보면 그걸로 끝나진 않을 것 같군요. 아까 지시아 씨와 지시온 씨 보셨습니까? 대체 어디서 구했는지 용병을 고용해서 요지를 전부 점령하셨더군요. 다른 분들은 거기에 꽤 많이 당한 것 같습니다. 당신도 그때 휩쓸려서 탈락하신 줄로만 알았는데 무사하셔서 다행입니다. 어? 당신은 가끔 알 수 없는 말씀을 하신단 말이죠. 비장의 수단이 있다는 건 좋은 일이니 자세히는 안 묻겠지만요. 어쨌든 살아계셨다니 마침 잘 됐습니다. 적들은 아마 방심하고 있을 테니까 이대로 함께 역전을 노려보시지 않겠습니까? 지형을 이용한 기본적인 작전입니다만 우선 제가 미끼가 되어 적을 유인하고 그걸 당신이 처치하는 식으로. 그건 맞습니다만 역시 물총이라고 해도 총구 앞에 당신을 내보내고 싶지는 않습니다. 안 될까요? 역시 너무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절 믿어주셔서. 물론 게임을 던져버릴 생각은 없습니다. 이왕 할 거 이겨야죠. 네. 그럼 우선 합류해서 상세한 작전을 말씀드리죠. 아, 제가 가는 편이 아마 더 안전할 테니 그 자리에 계세요. 어디에 계시든 반드시 찾아내어 모시러 갈 테니까요. 안심하고 기다려 주시길.